네. 그런 같습니다.
자 우리 이제 네 번째 이야기입니다. 오늘 마지막 이야기고요. 예 부모라면 아이에게 이 말을 계속해 줘야 된다.
네.
케다맘님 어떤 답을 갖고 계세요? 이 질문에 대해서?
어 저는 제가 예전에 그 스터디 코드 이 뭐지? 조나무 코치님?
조나무님. 네.
그분이 말씀 예 그분이 이제 강연이었나 거기서 이러더라고요. "아이들이 학교에서 얼마나 피 터지는 경쟁을 하는지 모른다. 학교에서 돌아온 아이는 피투성이가 돼서 온다는 거예요. 친구들, 선생님 다 그 성적 비교당하잖아요. 그러니까 자존감이 바닥인 상태가 되어서 피투성이가 되어서 들어온 아이에게 엄마라고 하는 말이 "너 왜 이거밖에 못해?" 라든지 예를 들어 그런 식으로 그러한 말을 제발 하지 말라는 거죠. 해야 될 말은 "넌 할 수 있다. 진심으로. 너 내 딸이잖아. 내 아들이잖아. 너 할 수 있어." 뭐 이런 거. 저는 진짜 그런 말을 정말 해 줘야 된다고 생각을 또 했었고 그냥 기본적으로 제가 이제 책을 많이 읽으니까 말의 중요성을 알다 보니까 말은 되게 힘이 있잖아요. 어떤 말을 하냐에 따라서 그 말이 사실은 현실화가 된다고 해야 되나? 내가 한다고 믿는 대로 내가 말한 대로 된단 말이에요. 근데 여기서 이제 선생님이 쓴 걸 보면은 부모라면 아이가 있는 그대로 사랑스럽다고, 빛난다고, 너의 길을 걸어가라고 계속해서 말해줘야 한다. 그래서 저는 정말 이런 말을 시시때때로 어 그리고 이제 제가 읽은 책이랑 같이 엮어서 또 아이가 지금 무슨 이제 고민이나 친구 얘기하면은 다 엮어서 약간 기승전 이런 말로 마무리를 좀 하는 편이에요. 근데 진짜 이런 말을 정말 해 줘야 되는 것 같아요. 막 경쟁시키는 말이라든가 "너 그렇게 살다가 나중에 접시 닦는다."라든가 뭐 편의점 알바나 하고 뭐 이런 말들을 한단 말이에요.
음. 음. 음.
그러면 애가 각성해서 공부를 열심히 하느냐? 그런 거 애들 와닿지가 않잖아요.
음.
뭔 미래에 뭐 그게 와닿겠어요?
우리가 허투루 하는 말들 그런 거에는 사실은 전부 다 내 가치가 들어가 있는 거고 그리고 사실 그게 그대로 아이에게 전해지는 거죠.
음.
특정 직업을 우리가 뭐 이렇게 막 비하하거나 그런 말들을 막 했을 때 결국 그 아이는 직업의 귀천을 따지게 되는 건데 그게 인제 남의 기준으로 따지게 되는 것이고 내가 어떤 일을 했을 때 계속 어떤 세상의 기준을 생각할 거예요.
음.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남들이 이 이 직업을 좋게 보나? 이 직업의 어떤 복지라든가 워라밸이 잘 맞는 것인가?'
음.
이런 걸 계속 따지게 될 거기 때문에 이게 '말은 정말 조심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저는 세 가지 정도인 것 같아요.
음. 너무 중요해요. 네.
첫 번째로는 뭐 "고맙다.
음.
사랑한다." 이런 얘기는 수시로 계속해야 되지 않을까.
기본 <unintelligible>
진짜 우리 부모들은 알걸요. 제 부모님한테는 그래도 쪼끔의 노력이 필요하다면 우리 아이한테는 이거는 노력 없이 바로 나올 수 있는 거잖아요. 저도 자주 물어 자주 얘기해요.
맞아요.
그냥 "아이 고마워. 어 받아쓰기 열심히 해 줘서 고마워."
음.
또는 뭐 "내 아들이라서 내 딸이라서 고마워.
음. 음.
너무 사랑해." 이런 얘기를 많이 하게 되더라고요. 어 그런 게 있고 또 하나는 이제 어떤 일에 있어서 좀 대수롭지 않게 크게 크게 넘어가는 것도 저는 좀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해요.
예. 맞아요. 음.
뭐 아이가 성적이든 아니면은 뭐 다쳤든 이게 부모가 그거를 너무 크게 보면서 너무 침소봉대라고 하죠.
음. 아.
너무 크게 보면서 이거를 가지고 막 막 불안해하면은 아이가 느끼거든요.
음.
애- 애들 키우다 보면은 뭐 저희 집도 그렇고 애들이 아프기도 하고 뭐 성적이 왔다 갔다 하는데 그거를 내가 너무 크게 바라보면은 애도 너무 크게 봐요. 저는 오히려 아이가 뭐 다치거나 뭐 이렇게 막 목발짓거나 이래도 "아 괜찮아.
맞-
야 돈 있고 병원 있고 뭐 뭐가 문제니?
괜찮아.
어 다 낫는다. 걱정하지 말아라. 어 아는 병원 다 고친다."
음.
뭐 이런 마인드거든요.
맞아요.
왜냐면 저도 솔직히는 너무 마음이 안 좋은데 어 걱정되고 솔직히는 안 좋은데 내가 그거를 그렇게 접근해 버리면은 이 아이도 이게 너무 크게 받아들이니까 "아무것도 아니야."
음. 아.
맞아요. 안젤라 님 말씀처럼 "아이 그럴 수 있어.
음 맞아요.
아무것도 아니야.
그렇지.
일 일 년 지나면 생각도 안 나." 뭐 이렇게 받아들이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unintelligible>
겁주지 않고 진짜 부모 감정이 그대로 전달되기 때문에 그렇게 접근하는 게 하나가 있고 사실은 마지막으로 궁극적으로는 저는 음 공감과 경청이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음. 네네. <gasps> 맞아요.
어. 아이가 왔을 때 우리한테 바라는 게 없어요.
<gasps> 어 맞아요.
아이가 왔을 때는 뭐 예를 들어서 뭐 중학교에서 뭐 C등급 받아왔는데 이 엄마가 B등급을 올리는 비법을 주기를 바라겠냐고요. 어 기대 자체를 안 해요.
그- 그렇죠.
고등학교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지금 원하는 등급이 안 나오고 막 시험 성적이 잘 안 나오는데 이 아빠 이 엄마가 전략을 짜 주기를 일도 기대 안 해요, 일도. 보통은 내가 더 잘 알아요, 엄마 아빠보다.
그치.
예 그래서 뭐 전략을 제발 안 짜 주면 좋겠거든요.
어.
그러니까 이게 원하는 거는 결국 마지막에 원하는 거는 공감과 경청밖에 없어요.
맞아. 아.
음.
어 너무 맞는 말입니다.
평소에 늘 "고맙다. 사랑한다."
음.
얘기도 하고 안아도 주고 꼬맹이들이라면은 막 진짜 막 볼도 만져 주고 막 이러고 이제 뭔가 문제가 생겼을 때는 어쨌든 대범하게 넘기려고 노력을 해요.
어 뽀뽀하고. 예.
음 키우다 보면 늘 문제는 생기니까 "아 괜찮아.
네네. 그쵸. 음.
아무것도 아니야. 그냥 쿨하게 대처해.
음.
괜찮아."라고 하고 결국에는 마지막에는 공감, 경청 이것만 해도 저는 정말로 평생의 관계가 유지가 잘 될 거라고 생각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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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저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아이들은 우리 말도 필요 없어요.
맞아요, 맞아요.
자기들 말하는 거 들어줄 사람이 필요한 거지. 어.
그걸 얼마나 좋아하는지. 음.
그럼요. 사람은 사실 다 얘기하고 싶어요. 저도 지금 이렇게 말하다 보니까는 오늘 제가 말을 너무 많이 하고 지금 케다맘님이 더 많이 말씀하셔야 되는데 이렇게 의식이 좀 되면서도 '아 역시 또 아 too much talker다.'
맞아.
막 이런 생각을 좀 스스로 하거든요.
<laughs>
이게 모이면은 막 우리 얘기 많이 하고 싶어 하잖아요. 근데 사실은 잘 들어주는 사람을 우리도 좋아해요.
음. 맞아요, 맞아요.
잘 들어주고 공감해 주는 사람을 좋아하고 이 대화를 어렵게 생각을 안 하시면 좋겠어요.
아 네네.
이게 저는요 진짜 냉정하게 사춘기기 때문에 애랑 대화가 끊어질 수가 없어요.
어 그거 사실 저는 아직 <laughs> 이해 잘 안 돼. 저희 아이가 사춘기인데.
사춘기면 애들은 불안이 더 늘어나기 때문에 이걸 털어놓을 대상이 필요해지지 사춘기이기 때문에 갑자기 뭔가 유전자의 프로그램이 발현돼 가지고 '아 부모와의 대화를 단절한다.
어. 음. 음.
삐리삐리.' 이렇게 될 수가 없어요.
그렇죠.
오히려 대화가 늘 수도 있거든요.
맞아요.
그리고 잘 되는 집은 사춘기 때 대화 아무도 안 끊어줘요.
네.
근데 왜 그랬나 보면은 분명히 부모의 그 어떤 대화 자세나 태도가 다르거든요.
어 음. 음.
잘 들어주시고 공감을 깊이 해 주시는 분들은 말하지 말래도 애들이 옆에서 계속 짹짹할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공감과 정. 맞아요. 계속 얘기해요.
근데 이건 너무 핵심적이에요. 방에 들어가서 게임만 하고 엄마랑 말 한마디도 안 하는 집이 얼마나 많게요.
음.
근데 그거는요 아들들 탓이 아니에요. 부모 탓이에요.
음.
탓이라니까 좀 죄송스럽긴 한데 어떤 대화의 접근이 잘못된 거예요.
맞아요, 맞-
이게 들어만 주면 돼요, 들어만.
음.
이게 왜 중요하냐면 고등학교를 생각한다면 우리의 마지막 역할에 대한 얘기예요.
아.
초등이 역시 더 중요한 게 초등에서는 막 내가 막 코칭할 게 되게 많다라고 생각해요.
음.
생활 습관이든 아니면은 뭐 독서든 공부든 막 이제 애는 미숙하고 나는 성숙하다 생각하니까 막 코칭이 들어가는데 그러다 보면은 내가 말을 구십구 하고 애는 일 밖에 안 해.
그렇죠. 네. 맞아요. 음. 음.
"네. 아니요. 네. 아니요."
음.
이거밖에 안 해. 이렇게 되면 안 되는 게 우리의 궁극적인 대화의 모습은 뭐냐.
음. 음.
고등학교에서는 들어주는 거 밖에 안 남아요. 그리고 대화가 돼야 돼요.
아.
대화가 돼야 성적이 안 나올 때 같이 허심탄회하게 "엄마 나 이번에 등급이 안 나오는데 어떡하지?" 대화를 할 수가 있고 고민도 좀 얘기를 할 수도 있고 그리고 무엇보다 대화를 많이 하면서 털어 놓으면은 애 불안이 확 수그러들거든요.
음. 음. 맞아요. 음. 음.
중학교만 돼도 아까 말씀하셨잖아요. 우리 공부 못 봐줘요, 중학교만 해도. 그냥 대화 많이 해 주고 그 안에서 뭔가 또 이 아이도 새로운 생각이 떠오르고 뭔가 해결책이 떠오르고 불안도 내려놓고 이 대화가 이제 그런 공간이 되는 거거든요.
어려워요. <laughs>
그러니까 이게 이제 초등에서부터 우리가 이 대화의 접근을 공감, 경청 그러니까 더 심플하게는 그냥 '들어주기만 해도 된다.'
아. 아. 맞아요.
이게 제일 핵심인 것 같아요.
진짜 핵심이네요, 진짜 핵심. 어떤 말을 해 줘야 될지 무슨 말을 할지를 고민했었거든요. 어.
아무 말도 안 해도 돼요.
그러니까요. 이게 진짜 핵심
"음." 하고 아까 제가 "음." 하고 계속 가만히 '아 그렇구나. 그렇구나.'
너무 진짜 핵심을 말씀을 해 주셨네요, 진짜로.
아 그리고 이거는 사실 이론으로도 정리가 돼 있는 부분입니다. 제가 첫 책에서 어머니 사교육을 줄이셔야 합니다에서 부모 교육 훈련이라는 책을 보면은 이 부모가 되게 어렵잖아요.
음.
그래서 그 부모 교육하는 막 훈련 프로그램도 있거든요.
음.
아이가 뭐라고 했을 때 뭐 "엄마 나 공부하기 싫어."
예.
막 이랬을 때 우리가 대응할 수 있는 방법이 열두 가지라는 거예요.
어. 아.
다양한 말을 할 수가 있겠죠. 어 "야 그렇게 하면 안 된다."라든가 "야 엄마 봐라.
아. 그렇죠.
아빠 봐라." 뭐 이런 거라든가 예를 들면은 "아빠 봐라.
어. 예.
공부 열심히 해서 지금 뭐 돈 잘 벌고 이 집 누구 거냐." 뭐 이런 할 수 있는데 다 틀렸다라는 거예요.
<gasps> 어.
다 틀렸고 그냥 들어주는 게 답이에요.
아 그래요?
음. "공부하기 싫어." 그러면은 "아 그래 뭐 학원이 안 맞니? 뭐 힘든 거 있어? 뭔데? 엄마가 해결해 줄게."
음.
이렇게 접근을 하는데 그게 아니고 그냥 들어주는 게 답이야.
음. 들어줘요.
그럼 우리가 할 수 있는 말은 딱 그거예요. "아 그랬구나. 아 그러니." 하고 대화를 유도하는 거죠.
어.
그다음 얘기를 하라 이거예요.
네.
음. "아 그렇구나.
음.
아 우리 아들 공부 힘들구나." 그다음 얘기하라는 거예요.
예예. 맞아요, 맞아요.
들어주면 그 아이가 얘기하면서 자기가 몰랐던 답을 찾을 수도 있고
네네. 네. 네. 저희 딸이 진짜 이번에 이제 과학을 너무 못 봐 가지고 울면서 얘기를 하는 거예요. 내가 이렇게 했고 했는데 열심히 했는데도 안 됐고 다른 애들은 다 잘하고 있고 이유를 봤더니 그러니까 얘는 이제 약간 자존심 허세 때문에 이제 학원 안 가려고 버티던 애였는데 그거를 깨고 말하기가 너무 싫었던 거예요.
음. 음. 뭔지 알죠.
근데 지금 이 학년 말이잖아요.
음.
근데 이제 자기는 나름 이제 중학교 때 이제 안 하고 뭔가를 보여주고 싶고 이런 게 있었는데 자기가 이건 도저히 안 되겠는 거죠.
음.
그걸 그러니까 정리를 하기 위해서 울면서 막 이말저말 마음대로 막 하는 거를 그냥 계속 들어줬더니 그때 진짜 한 두 시간, 세 시간을 계속 들어줘 나중에 결론을 내는 거죠.
음. 음. 음.
그러고 자기가 선택한 걸 이제 한 거예요.
사실 혼자서는 정리를 못 했을 거를 엄마랑 얘기 막 하면서 자기도 그 과정에서 정리가 되는 거예요.
네. 맞아요. 네.
이 프로세스가 없었으면은 정리 안 되는 거예요 사실은.
맞아요.
이렇게 생각하셔야 돼요. 이게 이 안에서 돌았으면은 이게요 이게 감당이 안 돼요. 이 감정과 이 생각과 이 말들이 이 내 안에서 돌아버리면은 감당이 안 돼서 아이들이 우울해지는 거예요.
맞아요.
근데 털어내니까.
아.
그 우리 왜 그 드라마나 이런 거 보면은 정신과 의사들이 하는 게 들어주는 거잖아요.
맞아요. 음 네.
"이번 주는 어떠셨어요?" 저도 미국 드라마 많이 봐 가지고 어 "이번 주는 어떠셨어요?
어. <laughs>
뭐 스미스 씨." 이러면서 막 들어주는 거잖아요.
어.
"감정의 변화가 있으셨나요?" 이 들어주는 거지 막 "아 요렇게 하시고 저렇게 하시고."
네.
이런 정신과 상담은 없어요. 그냥 들어주는 거. 들어주는데 정말 많은 내공이 필요하고 마지막 이야기로는 그거 드리고 싶어요. 저는 인제 자꾸만 궁극적인 지점을 바라보고 싶은 거예요.
네네. 네.
마지막 지점에 우리의 어떤 모습을 자꾸 생각해 봐야 초등에서부터 중등까지도 대비가 되고 인제 그쪽으로 간다 생각하는데 수능이 결국에는 일 차적으로는 입시의 이제 마지막 관문이라고 본다면은 제가 인제 얼마 전에 그 강연장에서 받은 어머니 편지 중에 그런 내용이 있었어요.
음. 음. 음.
자기가 자기 부모한테 제일 고마운 순간이 언젠가를 생각해 보니까 수능을 못 봤는데 그때 그 엄마 아빠가 그 근처에 제일 맛있는 갈비탕 집 가 가지고 예 그냥 말없이 그거를 사 주셨다라는 거예요, 제일 맛있는 그 갈비탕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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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너무 좋다. 아.
어 그게 평생 너무 고맙다라는 거예요.
진짜.
왜 왜 그렇습니까? 아이는 겁났겠죠.
와.
엄마 아빠가 "시험 잘 봤어?"
음 그쵸. 얼마나 걱정했겠어요.
그 말을 할까 봐 얼마나 겁이 났겠어요.
음.
근데 저도 그걸 딱 듣는 순간 와 옛날 생각이 확 나면서 '아 이게 맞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어. 음.
저도 저도 수능 잘 못 봤거든요. 아버님이 계신데 뭐 어쨌든 저희 집 기준으로는 잘 못 봤었어요. 그래서 제 생각보다 만족할 결과가 안 나왔는데 겁이 났죠.
음. 음.
뭐가 겁이 나느냐.
음.
내 인생이 겁나지 않아요. 엄마 아빠한테 너무 미안하기도 하고 죄송스럽고 이게 지금 '아 어떻게 얼굴을 봐야 되나.' 이제 그게 너무 겁나는 거잖아요. 근데 저의 성적에 대해서 저희 부모님은 뭐라 하신 적이 한 번도 없거든요.
네.
저도 저녁에 뭐 맛있는 거 먹었겠죠? 어 예. 그때 그냥 넘어간 거에 대해서 제가 평생 고마운 거예요. 그러니까 아이들이 어떤 모습을 기대할지를 생각한다면 내가 내 부모한테 공부로 힘들거나 어려울 때 어떤 말이나 어떤 모습을 원하는지를 생각을 해 보시면은 것 같아요.
음. 어. 음.
아무도 전략을 원하지 않아요.
어 너무 좋- 음 음.
아무도 엄마가 좋은 학원이나 뭔가 새로운 어떤 전략을 짜오기를 원하지 않습니다.
음. 그니까요.
그냥 공감해 주고 내 이야기 좀 들어주고 그리고 바라건대는 그래도 할 수 있다고 말해 주면 정말 좋겠죠.
음.
딱 한 사람의 위로가 필요할 때가 있잖아요, 우리가 살다 보면.
네. 어 진짜
나는 솔직히 잘해 보고 싶은데 솔직히 나도 나를 잘 못 믿겠을 때 딱 한 사람만 옆에서 "너는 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해 주면 저는 '인생은 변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잖아요.
음. 네.
그게 인제 엄마인 거고 그게 아빠인 거고.
네네.
음 그렇다면 우리는 '그 모습을 위해서 수련하고 단련하는 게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해요.
네. 음 음.
우리가 막 부처님도 아니고 하루아침에 그렇게 막 자비로운 말을 할 수가 없어요.
네 네.
뭐 애 성적표만 받아와도 성적이 낮으면은 화가 나고 어 백 점 받아오면 제일 궁금한 건 뭐예요?
그쵸. 어. 얼굴이 그쵸.
몇 명이나 백 점이니?
아.
음. 백 점 받아오면 반에서 몇 명인데 너 빼고 누구 또 백 점이야?
<laughs>
이게 궁금하단 말이에요. 이 어 본능을 거스르고 아 정말 궁금한데 이게 지금 백 점이 몇 명일까?
그 본능을 좀 거스르고.
어 몇 명일까? 또는 낮은 점수라면은 남들도 낮은 점수일까?
아.
평균이 뭘까? 궁금하지만 일단 넘어가고 전 '수련하는 게 너무 필요하다.'라고 생각해서 그래서 인제 결국에는 케다맘 님처럼 사시는 모습이 저는 '정답에 가깝다.'라고 생각을 해요.
아. 네네. 음 네. 음 아. 아 아이에게.
내가 성장하고 내가 부지런하게 노력하면 아이에게도 좋을 수밖에 없고 그리고 전 늘 말합니다.
네. 음. 나에게도 좋고.
성장하는 부모는 너그러워요.
어 그렇구나. 아.
내가 내 인생에 별로 불만이 없기 때문에 어 그리고 사실 내 성장에도 바쁘기 때문에 성장하는 부분에 굉장히 너그러워요.
네네. 맞아요. 아 맞아요. 아. 너그러워요. 맞아요.
음.
<laughs> 예.
근데 성장을 게을리하시면 그 제가 아까 인제 뭐 운동 얘기도 많이 했지만 전 제가 운동을 못해서 너무 좋아요.
전혀 걱정도 안 되고. 네. 네네. 아.
노력하는데 안 되니까 계속 도전할 수밖에 없어요.
아.
음.
그 맞아요. 어.
'다리가 이렇게 아픈데 오늘도 뛰는 게 맞아?' 매일 고민을 하거든요. 근데 너무 좋아요.
아.
왜냐하면 전 제 생각을 하고 있는 거잖아요. 아이들과 함께하고 있지만 '아 오늘 이거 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
아. 네네.
오늘 뛰면 죽을 것 같은데.' 이런 생각 하잖아요. 아니 저는 저를 바라보잖아요. 근데 반대로 애만 바라보잖아요.
어. 어. 맞아요, 맞아요.
쳐다보는 라면 물은 끓지 않아요.
힘드- 아 어. <laughs>
가스레인지에 올려놓으면 '아차.' 하면은 냄비 태워요. 어 딴 거 하다 보면은 '아차.'
그렇죠.
하면은 냄비가 타 있는데 라면 배고플 때 라면 끓일 때 물 계속 쳐다보잖아요.
네.
안 끓어요. 이게 뭐야 이거 뭐 잘못됐나? 왜 안 끓어?
아.
잘 끓고 있어요.
<gasps> 아.
근데 계속 쳐다보면 이거 안 끓는다고요. 조바심이 생기고 뭐가 문제가 생겨나.
아 아이를.
아이 똑같아요.
아.
아이는 성장하고 있어요. 아무리 미열이든 잔불이든 걔가 왜 안 크겠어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계속 쳐다보고 있잖아요.
<laughs> 아.
불안하죠. 안 끓거든요. 안 끓거든요. 막 불안해.
아 진짜.
계속 막 이제 내 뇌가 인제 막 미치는 거예요. 이 가만 가만 놔두면 돼.
안 돼, 안 돼. 진짜 맞아요.
어 가만히 놔두면 돼요.
아 그러니까. 아.
어 올바른 방향성을 가지고 가만히 놔두면은 된다.
야 그 네. 아.
그렇다면 결국에는 진짜 내 성장하면서 시간만 보내면 모든 게 해결됩니다.
음. 네.
왜냐하면 케다맘 님처럼 열심히 하시는 엄마를 보면서 아이도 음 말하지 않아도 다 배우고 있어요.
맞습니다. <laughs>
'아 저렇게 사는 거구나.'
진짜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아 엄마가 행복한 게 찐으로 느껴지니까.
네 네. 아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아이는 건강하게 잘 클 수밖에 없어요.
음.
맞아요. 라블리 님 말씀이 딱 맞아요.
네.
이거죠.
제가 끌어보겠습니다.
어. 아 내가 끌어야 돼요 진짜로.
진짜 맞아요. 예. 아 아이랑 엄마랑 막 동일시해 가지고 막 애 성적이 내 성적이 되고 이게 진짜 문제예요. 그러니까 엄마들이 저는 정말 애가 학교 가 있는 동안은 제발 엄마 자신의 자기계발하는 거에 집중을 하면 너무너무 좋겠어요. 예.
맞아요. 교육 정보가 많아지면서 이제 그런 거에 매몰되면서 이제 불안해지고 하니까 마음만 앞서가고 정신만 앞서가는 시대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음.
어 십 분만 뛰어보시라고 꼭 조언드리고 싶습니다.
맞아요. 너무 많으니까 정보가.
운동 초보로서 딱 십 분만 뛰어보면 얼마나 힘든 건지를 깨닫게 되고 아 뭔가를 실천한다라는 게 얼마나 어려운지를 알게 되고 그렇다면 아이도 십 분 집중도 어려운 거예요.
네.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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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아 공부라는 게 참 어렵겠구나.'라는 것을 깨닫게 될 거예요.
맞아요, 맞아요. 음. 음음음.
정보에 매몰돼서 생각만 앞서가기보다는 우리가 직접 성장하고 네 그렇게 나아가시면은 좋을 것 같고요.
네. 맞습니다. 음.
마지막 뭐 케다맘 님의 이야기를 좀 듣고 마무리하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아. 어 저는 항상 정말 저의 모토가 이제 좋아하는 일을 하는 건데 여기 이제 선생님이 쓰신 것 중에 시시포스가 만약 돌 굴리기를 좋아했다면? 사실 이제 그 돌 굴리기 일을 하는 거를 모두가 다 힘든 일으로 생각을 하고 벌처럼 생각을 하잖아요. 그게 약간 당연한 줄 알고. 근데 저는 정말 그렇게 살고 싶지 않고 내가 일단 그리고 내 아이가 그렇게 살기를 원하지 않거든요. 어 정말 아이가 좋아하는 일을 찾도록 도와줬으면 좋겠고 그 시작은 엄마가 먼저 아빠가 먼저 '내가 정말 좋아하는 일이 뭐지? 내가 정말 원하는 일이 뭐지? 내가 이 땅에 존재하는 이유가 뭐지?' 이거를 정말 찾는 모습만 보여주는 것도 벌써 아이가 '내가 정말 좋아하는 게 뭐지?' 이걸 찾을 수 있게 도와주는 것 같고 아, 엄마도 아이도 정말 내가 좋아하는 것을, 내가 정말 원하는 것을 하고 살면은 얼마나 좋아요. <laughs> 나중에 서로 얘기할 거 아니에요. "어, 너 이번에 이거 도전하니? 어, 난 이걸 도전해." 저는 정말 제가 이제 좀 더 나이 들고 우리 아이가 좀 더 어른 되고 했을 때 그런 대화를 하고 살고 싶어요, 진짜. 그러니까 그걸 상상만 해도 막 이렇게 소름이 돋고 너무 행복하고 그게 목표지 뭐 스카이로 물론 가면 좋겠죠. 성적도 당연히 좋으면 좋고 학벌은 최고의 액세서리라는 말 저는 너무너무 동의를 해요. 특히 우리나라에서 너무 중요시하니까 있으면 좋죠. 근데 그것보다 저는 정말 이런 대화를 계속하면서 같이 성장하면서 그렇게 살고 싶습니다. 그런 생각을 어머니들이 가지시면은 좀 더 너그럽게 편안하게 어, 애 안 잡고 그렇게 아이도 잘 키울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합니다.
음.
네.
저는 뭐 너무나도 공감하는 이야기라서 다들 아마 여기 오신 분들은 이 밤늦게까지 계신 분들은 다 공감하셨을 거라고 믿고요.
네. 네네.
저도 인제 끝으로는 뭐 삼십 초만 주신다면 저는 제가 요즘 제일 많이 생각하는 거는 '완벽한 나의 하루는 뭘까?'
네. 네. 완벽한 나의 하루. 아.
만약에 나에게 완전히 하루가 주어진다면 '하루를 어떻게 보내고 싶을까?'
아.
이걸 좀 생각을 많이 하고 있거든요.
어.
근데 이런 날은 우리는 금방 와요.
네네.
우리 뭐 막내들이 다 크고 나면은 대학 가고 나면은 하루가 온전히 나한테 주어질 거예요.
음. 아. 대학 가면.
그날을 미리 좀 준비하시면은 좋겠어요.
음.
사실 또 많은 선배 맘님들이 어 애들 다 대학 잘 보내고도 '나를 좀 돌아볼걸.'
음.
이런 후회들 많이 하시더라고요.
음, 맞아요.
근데 인제 그 후회라는 게 준비를 좀 덜 하신 거죠. 내가 뭘 좋아하는지, 내가 어떤 방향으로 나아가야 되는지 나의 성장에 관심을 좀 덜 기울였기 때문에 그걸 놓친 게 되게 아쉬운 거거든요.
그렇죠. 음. 음.
저는 진짜 생각해요. 금방 올 겁니다. 어 한 십 년만 지나도 완전히 나에게 하루가 주어졌을 때 몇 시에 일어나서 아침에는 뭘 하고 어떤 루틴으로 어떻게 하루를 보내실 건지를 한번 생각해 보시면은 좋겠고 저는 그날을 기다려요.
음. 음. 뭘 하고. 음. 어. 네. 어, 너무 설렌다.
아직은 어 아직은 뭐 애들 막 청소하고 지금 막 떨어뜨린 거 줍고 돌아서면 다시 어질러져 있고 그래서 이제 완전한 제 하루가 아니고 운동도 해 보는 게 내 완벽한 하루에는 달리기가 들어갈까 안 들어갈까를 실험하고 있는 거거든요.
네. 맞아요. 하루는 없죠.
어느 시간에 어느 루틴으로 얼마만큼일까 이제 그거를 고민하고 있는 거예요.
음. 음.
그래서 만약에 저는 진짜로 완벽한 하루를 하루라도 살 수 있다면은 저는 전 제 인생은 되게 만족스러울 것 같아요.
네네. 음.
결국 제가 생각하는 인생은 나답게 사는 거고
음. 그럼 맨날 얘기하는
음 나답게 살기 위해서는 어 제가 맨날 얘기하잖아요. 나답게 살기 위해서는 내가 나다운 게 뭔지를 알아야 돼요.
맨날 얘기하죠. 나를 알아야 돼요.
어 나다운 거는 몇 시에 일어나는 거예요? 나다운 거는 뭘 먹는 건데요?
그렇죠.
나다운 거는 오전 시간을 어떻게 보는 거고 나다운 거는 오후 시간에는 뭘 해야 되는 거예요?
맞아요. 뭘 하-
그거를 내가 알아야만 하거든요, 나도 잘 모르니까.
음.
그래서 아이들을 키우시면서 많이 힘드시겠지만 틈틈이 이런 것들 나의 취향, 나의 가치, 나의 어떤 마음을 잘 들여다보시면서 완벽한 하루를 준비를 하시면은 좋겠어요.
음.
그래서 애들 출가하자마자 인제 해야죠.
어 좋다.
아 그래서 준비해서 딱 하루라도 일 주일이라도 정말 나답게 할 수 있도록 그렇게 준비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네. 음. 네네. 준비를 네. 아.
그래도 긴 시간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 아쉽네요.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